지식만 갖고는 지혜를 열 수 없으니 법을 만나면서 이 지식의 물리가 일어나서 지혜가 열리는구나. 이게 법이에요. 이게 지금은 정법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엄청나게 혼란스러웠던 게 전부 다 정리돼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요. 응? 그리고 지금 내가 내가 앉아있는 어, 자리에서 어, 내가 중국인을 위하는 방법은 이걸 번역을, 법을 번역을 해갖고 중국인이 접할 수 있게 해줘라. 어. 내가 일본인을 위해서 의리를 내가 지키는 것은, 의리를 갖는 것은 일본인이 이 법을 접할 수 있도록 번역을 해줘라. 그렇게 해서 사이트에다 올리고 유튜브에 올리고 중국이면 중국의 계정을 열어서 거기에다 올리고 어, 직접적으로 올리는 거는 거기서 들어가니까. 아, 중국에서는 아직까지 혼란스러워가지고 갑자기 문물을 바뀌는 힘들 때입니다. 그래서 이게 서양 문물이 갑자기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서 이게 그, 그 유튜브 같은 거는 막는 거예요. 그건 잘하는 거예요. 한꺼번에 열면 안 돼. 어, 그렇게 가면 언젠가 때가 되면 열 때가 있는 겁니다. 이게. 예? 어, 우리도 한참 이렇게 저 우리를 갖출 때까지는 문호를 막으면서 열었듯이 어, 그렇게 해야 정상적으로 이게 파괴가 되지 않고 일어서는 법이거든. 어, 그렇게 해서 그런 거예요. 이게 중국이 나쁜 게 아니에요. 잘하는 거예요. 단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개방을 해야지. 한꺼번에 개방을 하면 중국은 소용돌이에 휘말려 갖고 아무것도 못하게 돼가 있어요. 어, 그런 거니까 중국에 내가 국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그 사이트를 열어갖고 거기에다가 직접 이렇게 이런 법을 접할 수 있도록 중국인한테도 굉장히 도움되는 법이기 때문에. 어. 근데 요런 거를 어, 내가 이 중국 인민을 위해서 내가 이 법을 전하리라. 어, 어, 저 일본인을 위해서 내가 이 법을 전하리라. 이런 걸 번역을 해가지고 이런 사이트를 만들어 갖고 이걸 어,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하면 이 사이트에 조금 처음에는 이게 소문이 안 나겠지만 조금 있으면 엄청나게 소문이 나서 이 사이트가 큽니다. 이 사이트가 크면 엄청나게 들어와. 이것이 엄청난 사업이 돼. 이것이 복지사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법을 만나야 복지사회가 일어나는 거지. 어, 임시방편으로 이게 물질을 도와준다고 복지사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정신이 깨야 되고 내 삶을 바른 걸 찾아야 되는 게, 그게 복지사회예요. 응? 내가 삶이 즐겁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거. 이것만 복지사업이란 말이야. 어. 다리 다친 사람만 복지수급자가 아니고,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복지수급자가 아니에요. 정신적으로 모든 자기 자리에서들 내 할 일을 찾지 못하고 내가 즐겁게 살지 못하는 데서 복지수급자지. 돈이 아무리 많아도 내가 지금 편치 않고 멋대로 내가, 내가 즐겁게 살지 못하는 자체가 복지수급자예요. 이 사회는 온통 복지수급자예요. 어, 복지수급자 아닌 때가 조금 있어. 연애할 때. 예. 남자가 좋아가 여자가 좋아갖고 셀이 저끼리 천지도 모르고 껍적댈 때만 복지수급자가 아니지. 그것만 내 눈에 꺼풀만 벗기고 나면 복지수급자 이 사회는 지금. 어. 이게 이제 이걸 어떻게 해서 이 사회를 이제 열어주느냐, 법으로 따주느냐. 이게 이제 홍익 인간들이 하는 일입니다. 아, 이제는 앞으로는 홍익사회가 벌어질 것이고, 홍익사회는 전부 다 이게 예? 어, 이때까지 모순을 빚어내는 게 아니고 이 모순을 정리하는 사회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앞으로 인생이 펼쳐질 때니까 고생 많이 했어요. 응? 내가 이끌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무것도 아니죠.
음, 지금은 처리하지 마. 놔둬.
아, 그냥 놔, 그냥 놔둬요.
그냥 이제 놔둬도 돼. 놔둬도 전부 다 내가 어느 만큼 공부가 되느냐 따라 가지고 내가 내공이 차면 이거는 하찮아 보여. 하찮아 보이면 저쪽 장독대에 있는 놈, 저, 저 장독이나 이놈이나 똑같아. 여기 겁나 보이잖아. 그럼 내가 내공이 없는 거야. 이게 갖춘 게 덜하기 때문에 이게 높게 보이는 거고. 저 목신이 아주 막 이렇게 무섭고 높고 이렇게 가면 나는 목신 하나 이길 수 없는 내공이 얕다는 얘기야. 근데 내공이 갖추어져 갖고 내가 법을 수호하게 되면 목신, 어 그래, 인정은 해주지만 그게 내가 움직이는 거는 아니라는 거지.
예. 근데 목신은 나를 칠 수가 없어. 그래 되면 어, 내한테 작용이 안 돼. 어, 주파수가 틀려. 어, 높고 낮음에 주파수가 틀린다 이 말이야. 너는 여기서 놀고 나는 여기서 노니까 이게 안 돼. 그 내가 너를 다스릴 수는 있어도 너가 나를 다스리는 거는 안 되는 거지. 이게 신이라는 원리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신계라는 것이. 어. 그러니까 내가 내 공을 갖추면 그럼 그 자리에 있어도 물건이나 똑같아. 어. 그래 내가 올라가는 만큼 너희들은 내가 다스려줌이지 너희들이 내한테 작용을 해야 되는 거는 아니라는 얘기죠. 여기 신계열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정법을 만나고 이렇게 공부를 이래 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이게 기운을 받게 돼. 법의 기운을 받고 나면 스님을 보는데 불쌍해 보여. 어. 전에는 스님 보면 거룩하게 보였던 게 지금은 스님 보면 불쌍해 보인단 말이야. 하, 저 중을 어떻게 할꼬? 이래 보인단 말이야. 그 내가 그 위에 있는 거야 지금 이게. 다스리는 못 주지만은 대판 이 기운 차이는 대판 보인단 말이지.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내한테 어떻게 법이 들어올 수가 없어. 네 법이 내한테 들어올 수는 없어. 어. 그렇게 해갖고 여기 안 미킨다라는 얘기죠. 음. 이 목사를 보기에 말하는 거 보면 다 보여 이게. 그럼 그 밑에 있는 거야 지금 이게. 어. 여기에서 일로 걸 수는 없어. 내가 너를 도울 수는 있어도. 요래 되는 거예요. 모든 신계는 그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 그런 걸 뭐 만지니 없애니 그런 생각은 안 해도 되고, 아, 그냥 내 공부에서 내 할 일을 열심히 하면 돼. 어, 내가 법을 수호하는 한 어떤 이 영혼들도 함부로 다스릴 수도 없고 내를 건들 수가 없어. 어, 이게 이제 지금 이제 이, 이 법을 만났으니까 어, 이제 강의를 정법 이제 법문을 많이 들으면 나도 모르게 내 힘이 스스로 막 생겨. 어, 그래서 그거는 이제 활동을 하는 것도 지금은 이제 이 번역을 해가지고 조금씩 이렇게 내가 요렇게도 해줘 보고 요렇게도 해가면서 살살 이것도 내 공부야 지금. 지금 번역하는 건 내 공부고, 그래갖고 요렇게 요렇게 활동을 하다가 나중에 내 공부 내공이 탁 차면 사람들이 온다고. 이 사람들한테 번역을 시키는 거야. 그래갖고 이걸 막 크게 이제 퍼뜨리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내가 주장이 되고, 어, 이때 막 힘을 쏟아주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내가 이걸 번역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힘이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난, 나는 힘을 받고 힘을 이 사람들한테 쏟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멘토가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법의 힘을 받아서 이 중생들한테 이 내려주는 요는 멘토들이 돼야 되는 거지. 내가 시키는 대로 이렇게 너 이거 번역을 몇 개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라 이렇게 하면 그게 이제 이거 공부를 시키면서 그런 거를 숙제를 주는 거야. 사람을 이롭게 해라. 사람을 이롭게 해라. 요렇게 하니까 이제 이, 이거를 접하면서 좋아진 사람들을, 이, 좋아진 사람들이 있으면 너가 이롭게 행게 되는 거야. 응? 어, 그래. 사회를 널리 이롭게 함으로써 너 삶은 스스로 빛나리니. 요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이제 이 정법 강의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이 들려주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정신을 안정시켜주고 삶을 아주 길을 이끌어주느냐. 이것이 사람을 널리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돈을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돈은 저한테 스스로 와. 바르게 살면. 내가 주는 게 아니야. 바르게 살면 스스로 와. 아, 근데 엉뚱한 생각을 하고 바르게 안 살면 천없어도 니한테 돈이 안 와. 와도 또 나가. 그러니까 얼마, 법을 얼마나 많이 잘 듣게끔 우리가 역할을 해주느냐. 이게 그 사람을 이롭게 하는 거야. 그것만 열심히 하면 돼. 그럼 내일은 저절로 다 풀리니까.